뭐 음식 중에 한식 좋아하세요? 아니면 서양 요리 좋아하세요?
저 한식이요.
문제가 일 단계에서 오 단계까지 있어요.
네. 네.
학교 다닐 때 공부 잘하셨죠?
아니요.
아니에요? 자, 일 리터는 몇 씨씨일까요?
백칠십.
일 리터.
천
맞아요. 천 씨씨. 맞습니다. 자, 이 단계 어떻게 도전하시겠습니까? 이 단계는 더 쉬워. 어때요? 이 단계 도전? 도전! 진귀한 음식으로 성대하게 차려진 밥상인데요. 맛 좋은 음식을 푸짐하게 준비한 한상을 가리키는 이 사자성어는
진수성찬?
뭐 천재네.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하셨네. 삼 단계 도전? 도전! 원래 고향이 어디세요?
저 서울이요.
서울? 생선 요리 좋아하세요?
아니요.
그럼 이거 모를 수가 있어. 고등어나 생선을 세는 단위인데 손이라고 해요. 그러면 한 손은 몇 마리일까요?
네.
생선이.
세 마리. <laughs>
다시 한번 기회 드릴게요. 다시 한번.
두 마리.
정답. 정답. 야, 근데 이거는, 아니, 그러니까 내가 생선을 싫어한다 그래서 생선 문제를 냈습니다.
네.
정답입니다. 자, 어떻게 그러면 도전하시겠습니까? 사 단계.
괜찮아요.
사 단계 도전해야지. 아, 이건 도전을 사 단계도 쉬운데.
네.
어떻게? 사 단계.
할게요.
자, 그러면 사 단계 문제 나갑니다. 어, 자, 고추과 식물은 매운맛을 수치화한 지수는, 그러니까 고추과 식물의 매운맛을 수치화를 시켜놨어요.
네.
그 지수는.
치와 지수
다시요. 고추과 식물의 매운맛을 수치화한 지수는 구, 팔, 칠, 육, 사, 예?
팔십오 퍼센트. 스코비?
정답입니다. 자, 삼만 원. 마지막 오 단계 도전하나요?
네.
여기서 근데 틀리면 다 반납해야 돼요.
저 그럼 가도 돼요?
<laughs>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시고 하십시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그러면 오늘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안녕. 네.